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채널 이름은 제이케이 골든 베트남이지만 그냥 짧게 앞으로 제이케이라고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날 개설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시작한 계기는 그냥 일기장처럼 제 생활이 어떠한지, 또 베트남 다낭에 대한 이제 정보나 그런 알고 있는 내용들을 공유하고자 개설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다른 다낭 유튜브 채널들도 많은데요. 그런 데는 이제 더 재미가 있을 거고 약간 어그로도 많고, 근데 제 채널은 당분간은 조금 조용하면서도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저의 근황을 말씀드리면, 어, 정확히 작년 시월 삼십일일 날 베트남 다낭에 도착을 했고 한 두 달 반 정도를 다낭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일월 달 이렇게 한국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며칠 동안 머물다가 다시 들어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이 다 끝나서 조금 볼 일이 다 끝나서 이제 이번엔 전자비자를 받아서 좀 길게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이 제가 호텔 십이 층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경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런 바깥의 상황을 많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베트남에 오게 된 계기는 차차 말씀드리긴 할 건데, 저번에 한국에서의 찍은 영상을 토대로 말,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어, 한국, 한국에서 보다 해외에서 생활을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제 예전에 잠시 공부를 했었던 그 미국 캘리포니아와 이제 베트남이 둘 중에 한 곳을 선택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베트남은 우선 이제 북쪽에서 생활이라기보다는 여행을 많이 했었어 가지고 하노이나 하롱베이나 사파나 하이퐁 이제 그쪽은 여러 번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이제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선 작년 칠월에 이제 베트남 다낭과 베트남 호치민을 이제 사전답사를 했습니다. 했는데 호치민에 삼 일 있었고 다낭에 한 오 일 있었는데, 호치민은 칠월 달이었으니까 그때는 이제 도시마다 이제 우기냐 건기냐에 따라서 좀 스콜성 비가 오냐 안 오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칠월 달에 제가 갔을 때는 삼 일 내내 오후 세 시, 네 시쯤에 스콜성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내렸다가 한두 시간 그치고, 아, 그래서 여기는 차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사람도 많고 날씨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고 다낭으로 넘-, 넘어왔는데, 어, 다낭은 첫날부터 너무 좋았어요. 해변가도 있고 오토바이도 많지도 않고 차도 별로 없고 여행하기나 이게 돌아다니는 것도 그렇고 공기도 너무 좋아가지고 우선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우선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관광지다 보니 한국 사람이 많긴 진짜 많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만 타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한국 사람이라 음, 한국 사람이 많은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베트남에 왜 왔는지, 베트남 생활이 어떤지 이제 차차 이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꼭 지루하게 이런 식으로 얘기, 얘기하진 않을 거고요. 그렇다고 다른 유튜브 전문 채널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도 없고, 일기장처럼 이제 제 생활이 어떤지 작년 십일월 달부터 이제 지금 두 달 반 정도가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생활을 해왔고 어떤 정보들로 공유를 할 수가 있는지는 앞으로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구독자 수를 연연하기보다는 이제 제 컨셉에 맞는 영상을 찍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요. 우선은 최대한 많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